운동을 배우려고 한 게 제가 여고를 다녔는데 변태가 너무 많은 겁니다.
응.
아, 우리 학교 다닐 때 바바리맨들 많았어.
네, 엄청 많았습니다. 네. 그래갖고 그 변태를 내가 잡아보자 해가지고 변태를 내가 잡아보자 해가지고
오. 어머. 어머.
그 사람들 직접 잡으려고.
네네네. 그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 네네.
피하는 게 아니라 잡으려고.
이제 합기도를 시작해서 3개월 만에 잡은 겁니다.
응.
계속 3개월 만에 잡은 겁니다.
어머.
네, 그러다가 뭐 몇 명 이렇게
세상에, 세상에.
어, 그랬어?
경찰서에 넘겨주고 이렇게 했었는데 네네.
깡미 씨가 잡아서.
제가 붙잡고 있으면 112에 바로 신고하고 그 다음 붙잡습니다.
어머머머머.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그러고 나서 이제 경찰 오면 네.
깡미네, 깡미.
그럼 막 도망가는 것도 쫓아가요.
네.
112에 신고하고 거기 안 서!
네네. 무조건 신고부터 하고, 네,
어, 먼저. 그걸 쫓아가는
아니,
네네.
거야.
뭐랍니까? 잡아갖고 왜 바바리를 하냐고 물어보면 뭐랍니까?
아, 제가 한번 이제 그 학생 때는 아니고 제 최근래에 한 2년 전?
예. 예.
한 명 또 잡은 겁니다.
응.
예.
그래서 제가 잡고 말을 물어봤습니다.
예.
왜 도대체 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제가 물어봤더니 이제 깜짝깜짝 놀래는 그런 게 난 좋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예, 예, 예. 변태 맞네.
네, 진짜 그런 느낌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바로 경찰로.
그럼 그때는 어떤 신분이었어요? 그때는?
<laughs>
아, 특전사.
네,
야, 그 사람
그때도.
그때는
진짜 재수없다. 제대로 걸렸네.
네, 네.
하필이면.
그러니까.
저 미안하지만 이게 한번 잡아볼 수 있어요? 이렇게 손 좀.
어떻게
어머.
어디, 어디?
완전 돌이야.
우와.
완전 돌이야.
우와. 아니, 아니, 아까 악수하는데, 응.
아니, 보기에는 이렇게. 어머. 아니, 뭐야.
어.
비슷합니다. 네.
비슷구나.
<laughs>
이야.
아, 저희 그 특전사 사령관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저희 손을 다 만져보고
손으로 연기하는 건 좋답니까?
응.
너네 그 굳은 살 있으면 네일샵 가가지고 다 관리하고 와 이렇게 했었는데 저희가 주 임무가 위장요원이다 보니까 승무원, 뭐 호텔 직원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갑니다. 근데 승무원 중에서 그 굳은 살 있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?
응.
그렇지.
그렇기 때문에.
이거는 뭘까?
여기 지금 있는데 굳은살.
아, 근데 이게 없애도 없애도 안 없어집니다, 이게.
안 없어지지.
그거는 총 잡고 막 이런 거죠.
이거는, 이거?
마찰 때문에 생긴 거지.
안 없어집니다.
쇳덩이 많이 들고 이러면은. 네.
네.
어.
저희는 그걸 배웁니다.
뭐?
특전사에 바로 들어가자마자
응.
네.
이제 도망가는 걸 배웁니다.
어.
<laughs>
만일에 이제 일반 사회에서 술자리에서 이제 시비가 걸리면은
어. 시비 걸고.
응.
맨 처음에는 사과를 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근데 계속 이제 흥분도가 높으면은 싸움이 되지 않습니까?
어. 응, 응.
거기에서 100m만 딱 직선만 보고 100m를 뜁니다.
응.
어.
뒤를 돌아봤을 때 그 사람이 있다. 그러면은 그 200m를 더 뜁니다.
어머.
세상에, 세상에.
네, 그러다가 뒤에 또 따라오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러면은 산을 보고 뜁니다. 산에서 이제 뒤를 돌아봤을 때 그분이 계시다.
산까지 따라오면 특전사다. 산까지 따라오면 특전사다.